<laughs> 어떡하지? 제가 지금 무과금으로 어디까지 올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만 천까지 올렸습니다. 전 오늘 무과금이 컬렉을 하면서 투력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
일단 캐릭터 선택창으로 갑니다. 확장권을 사야 된대요. 이제 여기서 다른 캐릭터, 저는 워리어를 만들 거거든요, 오늘.
이제 게임 시작을 누릅니다.
스킵하고 다 스킵해. 하고 계속 스킵해.
응? 왜 로딩 이렇게 길지? 안 돼. 제발 부탁해. 대기열 걸리면 나 안 돼. 아, 대기열 없겠지? 제발.
대결이 안 걸렸고요. 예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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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다음에
여기 이그네아 성으로 갑니다. 자, 이렇게 왔죠? 왼쪽으로 쭉 보면 여기 장비 상점이 있어요. 장비 상점. 그냥 막 사요, 장비를.
막 삽니다. 계속 사요. 골드 주고 다 사요, 다. 초과할 때까지 계속 삽니다. 계속 사요. 가방이 꽉 찰 때까지 계속 사요. 모조리 사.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? 이걸 분해해버려. 다 분해해. 일반 장비 분해. 일반 장비 분해. 이렇게 백 개를 합니다. 막, 막 사.
어, 딱 백 개 지금 백 개 멘트 떴잖아요. 그러면은
여기 퀘스트에서 이제 일 일 미션 깨지고 이 주간 미션도 다 깨집니다. 월간 미션 백 개까지 깨져요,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좀 내려오다 보면 여기
이 시즌 주화 상점 있거든요. 얘를 눌러요. 이걸 한 백 개 정도 사요.
요거 있잖아요, 요거.
퀵슬롯에다가 눌러줍니다. 이렇게 막 깔 때까지 기다려요. 이렇게.
음, 계속 기다려.
기다려서 도감을 눌러보세요. 그럼 여기 이렇게 도감이 나오죠? 어, 여기서 일단 육 강을 합니다. 예.
이게 다중강화가 돼야지, 다중강화가 돼야지 좀 편하거든.
여러분, 이게 노가다 같잖아요. 노가다 맞습니다.
하지만 돈을 안 쓰려면 뭔가 해야 하지 않겠어요? 어떻게 놀면서 투력을 올릴 수 있습니까? 뭐라도 해야지. 이걸 계속 이렇게 눌러보세요. 없어. 그러면 갖고 있는 것들을 다 분해해. 일반 고급 전부 다 해서 체크해서 분해해. 잠깐만요. 퀘스트가 이렇게 깨졌잖아요. 이것저것 저기랑 이런 거. 어, 이제 다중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.
그러면은 다시 도감을 또 누릅니다.
육, 칠, 팔까지 있어요. 팔 두 개 있어. 그러면 육 강 해놓고 여기서 육 강 빼고 칠 강 해놓고 가방이 꽉 차도 다중 강화는 돼요. 일반 강화는 안 되거든요. 칠 강, 팔 강까지, 육, 칠, 팔 강까지 다 했어요. 그럼 육,
칠, 팔. 다중 강화해서 이렇게 순서대로 하나씩 빼면 돼요. 그러면은 쉽게 된답니다.
겁나 편해. 이게 바로 그 도감이에요, 여러분. 얼마나 편해. 이렇게 계속 클릭을 해봐야 돼요. 그러면 이게 가방에 이렇게 계속 까지면서 여기 나오거든요. 눈에 보인단 말이야. 이런 거를 도감을 싹 다 해주는 거야.
이 작업을 좀 많이 해줘야 해요. 근데 저는 이번에 상급 장비 상자를 또 살 거예요.
백 개 정도.
할 겁니다. 저는 도감을 먼저 하려고 요걸 하고 있습니다. 할 일이 좀 많긴 하지만 재밌음. 자, 이것도 구강. 꽤 많이 한 것 같다.
일단 제가 처음에 방송을 켰을 때 도감이 오백삼십이 개였어요. 오백삼십이 개. 지금 육백육십삼 개니까 두 가지 효과를 얻었습니다.
오백육십 개 효과 치발 이 퍼센트, 그리고 육백사십 개 공격력 이 이렇게 올리고 기초도가 팔십팔 퍼센트, 그리고 숙련은 오십삼 퍼센트, 전문은 빵 퍼센트.
요거 빨리 하시고 저것도 해야 돼요. 본캐 지금 천 퍼센트 이벤트도 주기 때문에 본캐도 가서 빨리 해야 해요. 투력 오른 거 봐봐요 여러분. 이만 이천오백오십삼 됐어요. 개꿀! 이거 완전 꿀팁이죠?